안녕하세요, 곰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데스에더 버전 쓰리 프로 페이커 에디션입니다. 되게 여기 보시면은 페이커님 사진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 페이커님 사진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렇게 되게 빨갛게 Razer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페이커님 사인이 음각으로, 아, 음각 아니죠? 양각으로 새겨져 있죠. 이쪽에는, 이쪽 면에는 페이커님 전적이 이렇게 적혀 있고요. 세 번 이제 월드 챔피언십 이겼다고 이렇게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뒷면에는 또 이렇게 축 설명이 이렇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축 설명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는 따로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네요. 한번 오픈을 해보죠. 지야, 오픈해 봅시다. 자, 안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먼저 제품을 좀 보시면 앞면에 이렇게 페이커님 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페이커님 사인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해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해태인지 도깨비인지는 좀 헷갈리는데 제 생각에 코가 왕방울만한 거 봐서는 해태인 것 같아요. 해태가 이렇게 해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심지어 이거 양각으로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민감하신 분들은 이거 마우스 잡으셨을 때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여기다 잘 보관을 해놓고 설명을 또 진행을 해볼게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아우, Razer는 항상 마우스 선 품질이 너무 좋아요. 저 이 마우스 선이 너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페이커님 사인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페이커님 얼굴이랑 사인이랑 얼굴이랑 사인이랑, 뭐 사인본은 아니고 그냥 프린트된 프린트입니다. 프린트된 종이입니다. 사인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수년 동안 DeathAdder 마우스 제품을 사용해왔습니다. 데스에더는 제 모든 여정과 함께했고 특히 제가 성공을 거둘 때마다 큰 도움을 주곤 했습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제 모든 여정에 함께해주면 아, 함께해주며 변치 않은 응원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말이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건 부가적으로 나중에 구매를 혹시 하실 생각 있으시면 하셔서 읽어보시고요. 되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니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설명서 이렇게 연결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뭐 이거는 뭐 프로그램 깔아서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게 무선 동글이 이렇게 있어요. 무선 동글 같은 경우에는 이건 당연히 C타입이겠죠. C타입으로 만들어졌으니까. 동글은 여기 있고요. 이거는 이제 뭐 연장해주는 친구여서 요거가 잘 안 미끄러지는 재질이라 요거 책상 위에다 이렇게 딱 놓으면 이제 여기다 연결을 해서 이렇게 딱 놓으면 이제 연결을 해서 이제 무선으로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후면에는 이런 식으로 피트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피트는 제가 지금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고무 피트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 제가, 제가 이번에 새로 구매한 마우스패드 상태를 봐서 그 슬라이드 타입인 슈퍼글라이, 슈퍼글라이드 펄사 거를 주문을 할지 아니면 그냥 요 피트를 계속 쓸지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스펙 같은 경우에는 데스애더랑 그렇게 차이는 없고요. 데스에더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데스에더 쓰리 그 프로 같은 경우에는 외부 쪽에 약간 코팅이 안 돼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얘는 보시면 이 광택 처리가 된 걸 봐서는 이게 코팅이 한번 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한, 이, 아마 이염 쪽에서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거 이번에 제가 구매한 이유가 전에 그 데스티니 에디션 스틸 시리즈를 구매를 했는데 이 마우스 휠이 맛이 가가지고 아래로 휠을 내리면 아래로 한 번, 두 번 내려갔다 위로 한 번 딱 올라가가지고 이게 너무 짜증이 나서 사실 에이에스를 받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냥 내가 에이에스를 받으면 그냥 뭐 언박싱 할 소재가 하나가 줄어드니까 그냥 새로 삽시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사게 됐습니다. 원래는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계속 재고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고요. 페이커 에디션은 뭐 제가 또 나중에 돈에 여유가 좀 생기면 얘 말고 그냥 전시용으로 하나 더 구매를 해서 냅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체 좋아서요. 생긴 것도 예쁘잖아요. 빨간색으로. 제가 이번에 마우스패드도 빨간색 샀거든요. 이거랑 맞춰서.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일단은 마우스 데스에더 페이커 에디션이었고요. 되게 좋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앞에 무늬도 마음에 들고 이 키감도 되게 사운드도 좋고 좋습니다. 항상 Razer 게이밍 시리즈는 뭐 배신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스펙도 좋고 내구도도 좋고 오래 쓰고 제가 바꾸지 않는 한 잘 고장이 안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Razer를 신뢰를 하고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초기 불량만 안, 안 놔줬으면 좋겠어요. 전에도 한번 초기 불량 때문에 문제가 있었었는데 Razer는 초기 불량이 아니면 항상 오래 쓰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뭐 이거는 제가 직접 뭐 에이펙스 레전드나 이런 걸 하면서 어떤지 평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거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항상 뭐 좋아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언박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